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 잘 지내셨죠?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현장 평가 당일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평가를 몇 번씩 받은 선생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한 번만 또 참여를 했던 선생님도 계실 것 같고, 전혀 어린이집 평가를 받아본 경험이 없는, 참여하지 않은 그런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장 평가자들이 어린이집에 와서 평가를 한다는데, 도대체 현장 평가자들은 하루 종일 있다는데 무슨 일을 할까요? 어떤 일을 할까요? 이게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현장 평가 당일 어떤 일이 일어나고 현장 평가자는 어떤 일을 할까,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린이집 평가에 관련된 영상 자료는 제가 굉장히 많이 올렸습니다. 12개의 영상을 제가 올렸거든요. 평가를 하기 위한 운영 체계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구성 체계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평가 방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평가 과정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평가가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지표별로, 영역별로 제가 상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영상 자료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먼저 보시고, 그리고 현장 평가 당일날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예, 이런 것들을 궁금하신 분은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참여하지 않았던 선생님들도 현장 평가 당일날은 하루 종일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걸 여러분들이 참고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린이집 운영을 하면서 우리 피할 수 없는 그런 부분, 또 내가 교사를 하면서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 바로 평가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의무로 받아야 되고, 그렇죠? 모든 어린이집이 평가에 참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평가를 누구나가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진 거죠. 자, 우리가 어린이집은 평가 시점이 도래하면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겠죠. 예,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한국보육진흥원에서는 대상을 선정해서 통보를 하게 됩니다. 6개월 전에 1차 통보를 하게 되고요. 2개월 전에 2차 통보를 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어린이집은 자체 점검 보고서를 제출을 하게 되면 또 진흥원에서는 기본 사항을 확인하게 되고요. 또 자체 점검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현장 평가자가 현장 평가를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현장 평가자가 현장 평가를 하는 과정에서는 모든 지표별로 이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그 평가 결과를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검토를 하고, 그리고 다시 제출을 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한국보육진흥원에서는 현장 평가 결과 이런 모든 것들을 가지고 소위원회와 종합평가위원회를 통해서 종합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등급이 결정이 되게 되면 그 등급 결과, 다시 말하면 평가 결과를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우리가 거쳐서 평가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장 평가는 현장 평가를 받는 월 일주일 전에 어린이집 지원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이 아마 평가받는 월에는 굉장히 신경을 쓰시고 보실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되면 기본사항이라든가 자체점검 보고서 이런 것들을 제출한 그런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해서 현장 평가자가 어린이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집을 방문해서 무엇을 하느냐? 바로 평가 지표에 따라서 어린이집의 질적 수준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현장 평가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보고가 이루어지는 이런 과정이 우리가 현장 평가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장 평가는 예, 우리가 정원이 몇 명이냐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99명 이하인 어린이집에는 현장 평가자가 2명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100명 이상인 어린이집은 현장 평가자가 3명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100명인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2명은 어린이집 보육실로 들어가고요. 1명은 문서, 우리가 기록물을 검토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루 종일, 예, 일일 네, 하루 종일 우리가 평가가 실시가 됩니다. 현장 평가자가 어린이집에 도착하는 시간은 9시에서 9시 30분, 그리고 현장 평가가 마무리되는 시간은, 종료 시간은 4시 30분에서 5시 30분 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장 평가자는 어린이집에 오게 되면 보육교직원의 근무사항이라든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영유아들의 재원사항, 그리고 어린이집에서 제시한 하루 일과표라든가, 그 다음에 실내외 배치도, 이런 것을 모두 확인한 후에 현장 평가가 시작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현장 평가가 시작이 되는데요. 무작위로 선정이 되는 그런 보육실을 두 개의 반을 중심으로 해서 어린이집의 실내외 전체 이 모든 부분들을 우리가 관찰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한 명은 아까 기록물을 검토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현장 평가는 하루 일과 전반에 걸쳐서 예, 우리가 관찰을 합니다. 교실에 들어와서 네, 선정이 된 그 교실에 들어와서 현장 평가자가 관찰을 하게 됩니다. 예, 선생님과 아이들을 따라다니게 되죠. 교실에 있으면 교실에서, 또 바깥놀이를 나가게 되면 바깥놀이를 함께 같이 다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관찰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문서를 검토하게 되죠. 기록물을 검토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면담, 교사 면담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표별로 면담이 있거든요. 그 면담은 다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기록물을 확인하는 거는 지금 현재 보육일지는 1개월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의 문서는 우리가 3개월 이전 거를 보게 되는데, 우리가 1년 단위로 이루어지는 거는 전년도 기록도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현장 평가 이래 만약에 미임용이 된 보육교직원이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다른 어린이집에 임용 중인, 예, 다른 어린이집에 이미 임용 중인 해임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런 보육교직원이 지금 평가 대상 어린이집에 근무하게 되는 경우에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현장 평가가 우리가 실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장 평가가 시작이 되면 어린이집에서는 준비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일주일 전에 통보가 되니까 일상적인 일과 진행이라든가 출석 기준 이런 것들이 모두 충족이 돼야 되는데 현장 평가 당일날 우리가 현원의 3분의 2 이상이 출석이 돼야 됩니다. 네, 그리고 현장 평가 시에 필요한 서류들이 있습니다. 예, 이거는 원아들의 명단이라든가, 그다음에 실내외 배치도, 그다음에 하루 일과, 그다음에 일일 보육 계획안, 네, 그리고 보육교직원의 자격증 사본, 그 다음에 입면사항에 관련된 서류, 그리고 보육교직원의 경력과 관련된 서류, 예, 경력증명서라든가, 그 다음에 직무교육, 승급교육, 이런 우리가 얘기하는 교사들이 받아야 될 교육을 받았는지, 이런 어떤 서류들, 그 다음에 평가 지표와 관련된 모든 문서들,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준비를 해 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장 평가를 다 마치게 되면 원장님하고 현장 평가 상호 확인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현장 평가자가 다 기록한 이 부분에 대해서 원장님이 확인을 해야 돼서 서로 쌍방이 이 날인을 해야 됩니다. 예, 사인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고 한 분은 원장님한테 드리게 되죠. 그렇게 돼서 서로 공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장님한테 복사본을 주게 되죠. 이때 상호 확인을 하는 항목들은 어떤 것이냐면 정원, 그 다음에 현원, 그 다음에 출석 현황, 그 다음에 보육실에 대한 정보, 실내 배치도 뭐 이런 것들 다죠. 그리고 어린이집의 지금 운영 기준, 그리고 평가 지표에서 확인된 내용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까요? 이제 현장 평가의 하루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먼저 현장 평가자가 어린이집에 방문을 하게 됩니다. 9시부터 9시 30분, 예, 이렇게 명찰을 달고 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원장님이 지금 맞이하게 되죠. 이렇게 어린이집을 이제 평가자가 방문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바로 이제 실시가 됩니다. 현장 평가가 시작이 됩니다. 현장 평가 관찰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겠죠. 우리가 관찰이 먼저 이루어지죠. 영유아들의 등원부터 시작을 해서 하원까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등원을 하잖아요. 이때 지금 어떻게 해요? 평가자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물론 우리가 어린이집 평가를 받는 날은 부모님들에게 모두 어떻게 안내가 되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부모님들이 갑자기 낯선 사람이, 예, 입구에서 무엇인가를 들고 막 기록을 했을 때 놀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분명히 모든 어린이집은 평가를 받는다라는 거를, 네, 부모님들한테 통보하고, 우리 또 어린이집 운영위원회가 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안내가 되어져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예, 등원부터 시작이 됩니다. 네, 그리고 보육실을 관찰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육실은 하루 일과 오전 오후 모두 이루어진다 그래서 선생님이 아이들하고 놀이를 할 때, 뭐 실내 놀이를 할 때, 간식을 먹을 때, 어쨌든 선생님이 아이들하고 보육실에 있을 때 또는 바깥 놀이 나갈 때 전반에 걸쳐서 계속적으로 평가자는 관찰을 통해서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기록물을 검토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기록물, 다시 말하면 우리가 문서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문서를 검토할 때는 100명이 넘은 어린이집은 3명이 평가자 중에서 1명은 계속 기록물을 보게 되죠. 인원이 많다 보니까 봐야 될 기록물 문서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명은 보육실에 들어가고, 예, 1명은 기록물을 보게 되고요. 나머지 이제 99명 이하인 어린이집은, 예, 관찰이 끝나고 난 오후에 우리가 문서를 검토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육일지는 1개월만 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외의 문서는 3개월을 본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1년 단위로 이루어지는 그런 그 문서인 경우에는 전년도의 기록물도 우리가 보게 된다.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다가 어떤 의문이 생긴 거나 또는 다시 봐야 되는, 예, 전달 거를 봐야 되게 되는 상황이 될 경우는 요구를 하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열심히 또 기록물을 가지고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면담도 실시가 됩니다. 네, 하루 일과 끝나고 우리가 보면 지표별로 우리가 면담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사를 대상으로 하는 면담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원장님을 대상으로 하는 면담이 이루어질 수 있고, 또는 원장님에게도 물어보고 또 교사에게도 공통적으로 물어보는 그런 그 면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어린이집을 개방해서 다양한 그런 부모 참여와 교육이 이루어진다라는 그 지표가 있습니다. 그 지표는 2-4-1에 대한 지표인데요. 교사한테 이런 면담을 하게 되죠. 부모의 보육실 참가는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가요? 이렇게 물어보죠. 원장님한테는 어떻게 물어볼까요? 보육실 참관을 원하는 부모들을 위해서 어떠한 절차와 방법을 마련하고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련된 절차와 방법을 부모에게 어떻게 안내하나, 이런 그 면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지금 우리가 지표별로 이거는 면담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평가 방법이 기록이 되어 있죠. 여러분들 평가 지표에 보면 그러면 면담은 대부분이 다 이루어진다. 해당되는 면담은 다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되는 면담에 대한 내용들을 선생님들이 어떻게 한번 대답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작성을 해보고, 아, 평가자가 나한테 질문을 하면 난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겠다. 물론 사실적으로 대답을 해야 되겠지만요. 면담을 할 때는 긴장을 해서 아는 것도 또 대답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담을 할 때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다음 영상에는 면담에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지 그 예시에 대한 설명을 제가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 영상 자료 한번 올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면담을 실시를 하게 되고 그러면 모든 것들은 끝납니다. 현장 평가 당일날 관찰하죠. 보육실에 들어가서 관찰합니다. 그리고 봐야 될 기록물을 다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을 대상으로 해서 원장님을 대상으로 해서 면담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현장 평가가 종료가 됩니다. 현장 평가는 4시 30분에서 7시 30분까지 다 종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종료가 다 되면 예, 그 현장 평가자들은 이제 어린이집을 떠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종료가 되는데요. 현장 평가일은 하루 종일, 예, 하루 종일 평가자가 관찰반에 선정된 관찰반에 들어가서 진행이 됩니다. 보육과정 및 상호작용 영역이 특히 많이 관찰로 이루어지죠. 그 다음에 실내외 놀이, 그 다음에 일과 전반에 대한 영유아의 놀이라든가 활동, 그 다음에 교사의 상호작용에 대한 모든 관찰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장평가는 이렇게 관찰을 통해서 또 기록물을 통해서 면담 등의 방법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평가 당일 평가자가 내 반에 들어온다면 우리 선생님들 어떨까요? 네, 많이 긴장되겠죠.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지만, 예, 평가자가 내 반에 들어와서 내 반을, 나를 평가를 한다라면 굉장히 많이 긴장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긴장하지 마시고 평소대로, 네, 그냥 여러분들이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가자도 알아요. 예, 평가 당일날, 네, 와서 선정된 반에 들어가면 선생님이 긴장하고 떨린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예, 그거 다 알고 그 다음에 평가가 이루어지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평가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평가 당일날, 예, 평가자가 몇 시에 와서 그 다음에 하루 종일 어떤 과정을 통해서 평가를 하는지 여러분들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혀 모르던 선생님들은 도움이 되었을 것 같고요. 네, 이미 평가 경험이 있던 선생님들은 아, 그대로구나, 라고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평가 준비하는 선생님들, 또 올해 평가를 받아야 되는 선생님들 평가 준비 잘 하시고요. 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